무인도의 디바 육 화 내용에서 보걸이는 우학이에게 진실을 밝히며 우학이 또한 자신이 기호와 어떠한 가정환경에서 지냈는지 전부 알게 되었죠. 그렇게 우학이는 자신의 새아버지에게 찾아가 기억이 났다며 나 기자라고 이야기하며 모두 사실대로 이야기해달라는 장면이 나왔는데요. 우학이의 가족들은 기호의 아버지가 경찰이라는 직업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결국 신분을 조회하면 어디에 살고 있는지 바로 알 수 있으니 신분을 속이기 위해 다른 사람들의 신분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인데요. 문제는 불법적으로 신분 세탁을 진행했기 때문에 결국 이러한 사실들이 드러나게 된다면 우리 가족이 무너지게 된다는 것이었죠. 하지만 저는 우학이의 직업이 기자라는 사실이 더욱더 의미가 있을 것 같고 우학이가 직접 자신의 가족 이야기를 기사로 쓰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아버지를 피하기 위해 신분 세탁하며 지낼 수밖에 없었던 가족 사연들을 뉴스를 보는 시청자분들에게는 그동안 볼 수가 없었던 사연이었기 때문에 대중들에게 화제가 되며 실시간으로 이슈가 퍼지게 될 것 같은데요. 결국 우학이의 진짜 계획은 이렇게 자신의 가족들이 처한 상황들을 전부 밝히고 모든 사람들이 기호 가족들에게 펼쳐진 상황에 대해서 알게 만드는 것이었으며 현재 우학이는 말벌 교통사고에 대해서 조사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말벌 교통사고를 당한 사람이 기호의 친구라는 사실을 알게 될 것 같고 그렇게 더 자세히 조사하며 결국 기호 아빠가 마지막으로 만났다는 사실과 기호 아빠가 교통사고를 냈다는 확실한 증거를 확보하게 될 것 같네요. 그렇게 그 증거로 기호 친구의 사고의 억울함을 밝히는 동시에 우리 가족들이 왜 신분을 바꾸고 도망갈 수밖에 없었는지까지 밝히면서 그렇게 해당 뉴스를 보게 된 시민들의 국민 청원을 적게 되며 기호 가족들이 처벌을 받지 않게 되는 상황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기호 아빠는 그동안 했었던 잘못들이 모두 수면 위로 올라오며 기호 아빠는 무기징역을 선고받으며 끝이 날 것이라 생각하고 이렇게 우학이가 기자인 점을 활용해 기호 가족들의 행복을 찾아줄 것이라 생각하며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